자, 제가 사랑하는 우리 주주분들 너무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5월 24일 화요일 라이브 방송 지금 시작하려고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승부수를 띄운 종목 하나 찾아왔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말씀드리기 전에 오늘 해당 종목 어제는 5% 올랐고요. 오늘은 15% 정도 상승했습니다. 이제 그야말로 상승 열차 출발했다. 바로 요 땡땡이 종목이라는 거죠. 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지금 가장 필요한 건 바로 요 땡땡이 해당 종목 하루빨리 매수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올해 제가 이 종목 10배 갈 수도 있다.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렸습니다. 해당 종목 사시면 여러분들 돈 벌 수 있고 부자 될 수 있습니다. 자, 선택은 제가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하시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공개한다. 어디서 공개할 거냐? 제가 주주님들 소통방에서 공개한다고 말씀드렸죠. 자, 해당 종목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2413-4897로, 그리고 제 번호 보이시죠? 이 번호로 숫자 7, 행운의 숫자 7 이렇게 딱 하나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종목 어떤 건지, 그리고 어떤 승부수를 던졌길래 10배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올 한 해 여러분들에게 돈 벌어다 줄 황금 오리가 바로 뭐다? 바로 이 땡땡이다. 이거 진짜 5배, 10배 갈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해당 종목 보시면 현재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용 회장님이 동시에 기업을 방문하면서 4천억 정도 투자를 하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고요. 현재 기사까지 이렇게 빵빵 뜨고 있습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은 해당 종목을 체크하시고 주의 깊게 주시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해당 종목 차트 한번 보시면 이렇게 수급들이 몰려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하나둘씩 들어오고 있으면서 이렇게 크게 크게 매수세, 장대 양봉이 이렇게 딱 들어와 있는 모습 차트에서 지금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도 오르고 오늘도 오르고 계속해서 5%에서 10% 매일매일 오르고 있다. 그게 바로 제가 찾아온 오늘의 추천 종목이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이 종목 제가 과거에 보면 14만원까지 갔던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현재는 3만원 선에서 4만원 선 부근에서 조정받고 있거든요. 요 친구 아직 이만큼 더 가야 됩니다. 14만원 될 때까지 올라가겠죠, 여러분들. 그러면 당장만 봐도 여러분들 3만원에서 14만원까지 3배, 4배 아닙니까? 요만큼 우리가 벌 수 있다란 말입니다. 한 달 만에 진짜 14만원 뚫으면 더 올라갈 수도 있다. 그게 뭐다? 제가 찾아온 오늘의 추천 종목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14만원이었는데 지금은 3만원이다. 근데 서서히 주가가 뭐하고 있다? 올라가고 있다. 아직 큰 슈팅은 나오지 않았다란 말이죠. 지금 올라가고 있는 게 윤 대통령님과 이재용 회장님 관련 호재가 반영이 되었다. 근데 아직 폭등이 나오지 않았다. 그러니까 아까 차트에서 장대 양봉이 3개, 4개, 5개 나와 있는 겁니다. 그만큼 나와주면서 주가가 현재 껑충껑충 오르고 있고 폭등 직전이다. 이 말씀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더니 삼성과 이렇게 초대박 계약까지 나와버렸습니다. 이렇게 호재들 하나 둘씩 반영된다면 해당 종목의 주가 여러분들 진짜 10배 뛸 수도 있습니다. 1년 안에 10배 가고 뭐 이번 달 안에 최소 뭐 3배 갈 수도 있다. 그게 바로 뭐다? 오늘 제가 찾아온 추천 종목이다. 이 말씀입니다. 종목 여러분들 어떤 건지 모르시고 매매 못하시면 진짜 여러분들 땅을 치고 후회하실 겁니다. 요런 애들 날아가고 후회하면 늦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하지 마시고 오늘 문자 보내셔서 어떤 종목인지 여러분들 받아보세요. 받아보시고 무조건 오를 종목 수익 챙겨 가시면 되겠죠. 5% 오르고요. 10% 올랐습니다. 20%, 30% 결국에 계속해서 상승세 이어질 겁니다. 여러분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상단에 있는 개인 번호 010-2413-4897로 그냥 100% 무료니까 그냥 럭키7 숫자 7 이렇게 딱 보내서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 문자로 해당 종목 언제 오르고 그리고 해당 종목 어떤 거고 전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지금 이 종목 승부수 던졌습니다. 지금 5배, 10배 올라가려고 승부수 던졌어요. 그게 바로 뭐다? 이 땡땡이다. 땡땡이다. 지금 상승 열차 출발했습니다. 서서히 오르고 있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오를 겁니다. 나도 그 상승 랠리 흐름 타고 싶다. 나도 부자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 정말 간절하신 분들 보내주시면 됩니다. 위에 있는 번호 010-2413-4897로 럭키7, 행운의 숫자 럭키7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숫자 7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승부수 띄운 이 종목 땡땡이 어떤 건지 무료로 알려드릴 거예요. 종목명 뭔지 그리고 언제 승부수를 던질 건지 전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시장 트렌드가 우리나라가 반도체에서 K 배터리로 지금 넘어가고 있어요. 시장 트렌드가 바뀌고 삼성도 지금 투자하고 LG도 투자하고 모든 기업들이 배터리에 지금 투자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30조 규모의 거대한 시장이 바로 K배터리 시장이다. 그러면 수혜를 받는 종목들이 어떤 게 있겠죠. 여러분들 배터리 관련해서 종목들이 큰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제가 오늘 추천하는 추천 종목 역시 당연하게 배터리 관련 종목입니다.
배터리 관련 종목이니까 삼성이 투자를 하고 LG가 투자를 하고 한 달 만에 5배 올라갈 수밖에 없다. 제가 이렇게 근거 들어서 이런 기사들과 함께 여러분들께 지금 추천하고 있는 겁니다. 2차전지 관련해서 종목들이 상승 요인 한번 따라가 보면은 배터리 업체들이 현재 글로벌적인 어떤 완성 부품을 글로벌 완성 업체들과 계약을 체결하며 지금 수십조대, 수십조가 넘는 그런 계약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LG도 계약을 하고요. 테슬라도 계약을 하고요. GM도 계약을 하고요. LG, 삼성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기업들과도 계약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업체들이 직접적으로 계약을 하면 또 한번 이게 실적이 하반기에 반영이 되겠죠. 그러면 추가적으로 대규모 장비 발주까지 지금 서둘러야 될 정도로 물량이 많아질 거고 필요할 거다. 그러면 만들게 되는 족족 전부 다 사가는 게 있으니까 수주량이 확보가 되겠죠. 그러면 실적에 반영이 될 거고 해당 종목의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도 아직도 배터리 업체들의 가치 아직 제대로 반영 안 됐습니다, 여러분들. 물론 옥석 가리기는 중요해요. 하지만 지금이 저점이고요. 앞으로 10배, 20배 올라갈 종목이 바로 오늘의 추천 종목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안 사고 나중에 올라가서 절대 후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해당 종목 알려드릴 거고요. 오늘 제가 무료로 알려드리는 거예요. 해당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413-4897로 럭키세븐이죠. 숫자 7 보내주시면 제가 현재 5%씩 7%씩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상승 열차 출발한 올해의 종목 알려드릴 겁니다. 만약에 뭐 제가 말한 대로 5배, 10배 오르지 않으면 여러분들 구독 취소하셔도 됩니다. 제가 그만큼 확실하게 추천드리는 종목입니다. 미국이랑 유럽의 배터리 시장 보시면 이렇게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오름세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한 해에 30%씩 성장하는 게 현재 2차전지 그중에 배터리 관련 종목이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이렇게 상승세가 계속되니까 해당 종목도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실적이 앞으로 이 시장을 보시면 30년까지 창창하게 나와 있는 종목, 제가 오늘 찾아낸 추천 종목입니다. 오늘의 추천 종목은 여러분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시장이 이렇게 커지면 가만히만 있어도 30년 안에 서서히 올라가서 10배까지 상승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만원 사면 100만원 되고요. 100만원 투자하시면 1000만원 되는 게 바로 이 종목이다라는 겁니다. 해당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413-4897 럭키 세븐 숫자 7 보내주시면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외국계 투자회사 골드만삭스 유명하죠. 지금 K배터리가 한 해 33%씩 성장할 거다 이렇게 리포트까지 냈습니다. 이렇게 대형 증권회사가 이렇게 분석까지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K배터리 안에서 옥석만 잘 가리신다면 어떤 종목을 사셔도 여러분들 33%의 성장세 받아낼 수 있는 거죠. 근데 제가 오늘 추천드리는 종목은 삼성과 계약도 나왔고요. LG와의 계약도 나온 종목이잖아요. 여러분들 삼성과의 계약 나오고 배터리 3사, LG랑도 모두 계약이 나왔다. 이 종목은 여러분들 더 힘을 얻겠죠. 폭등할 수밖에 없다. 어제만 해도 대략 200분 정도가 저한테 이렇게 문자 많이 주셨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무료 추천주 어떤 건지 궁금하다, 좀 알고 싶다, 도와달라 이렇게 문자 보내주셨고요. 제가 이렇게 답장 다 보내드렸습니다. 숫자 7 이렇게 보내주신 분들한테 제가 추천 종목 다 알려드렸어요. 급등이 나올 종목 해당해서 종목명이랑 매수가 매도가 이렇게 정리해서 여러분들한테 다 답장해 드렸습니다. 요거 받아보신 분들 오늘만 해도 수익 나셨을 겁니다. 여러분들 올라가기 전에 얼른 늦지 않게 후회하지 말고 제가 무료로 이렇게 알려드릴 때 여러분들 받아가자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게 또 다 해드릴 수는 없고요. 선착순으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린다. 이번 주까지만 알려드릴 겁니다. 이제 안 알려드릴 거예요. 딱 한 1000명 되는 순간 더 이상 공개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이렇게 10배, 30년까지 10배 올라갈 종목 진짜 간절하게 돈 벌고 싶으신 분들은 어차피 무료예요. 당연히 무료니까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413-4897로 숫자 7 이렇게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종목명이랑 매수 매도 딱 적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겁니다. 그럼 그거 받고 여러분들 공짜로 계좌 불리시면 되는 거죠. 자, 24일 라이브로 제가 추천한 종목이고요. 긴급호재 터졌고 그 다음 승부수가 던져진 종목, 승부수를 던졌다. 주가가 5에서 10% 점점 올라가는데 내일은 30% 갈 수 있는 종목이다. 그게 바로 오늘 추천하는 종목입니다. 땡땡이 땡땡이. 자, 지금 가장 필요한 거 어떨까요, 여러분들? 해당 종목 어떤 건지 알고 여러분들 문자 보내가지고 빨리 요거 매수해야 됩니다. 이번 주 안까지만 제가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혼자 주식하면은 돈 벌기 힘듭니다. 꼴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릴 거예요. 올라갈 만한 종목 위주로 제가 전부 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은 그냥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들 유의 깊게 체크하시고 못 믿겠으면 직접 공부도 해보시고 그 다음 매매하시면 됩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삼성 관련해서 호재가 터졌고요. 테슬라까지 호재가 터진 종목입니다.
배터리 시장 아까 보여드린 대로 30년까지 이미 수주량 확보됐고요. 앞으로 커질 예정이고 해당 종목 같이 커질 수밖에 없다, 올라갈 수밖에 없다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차트를 봐도 이렇게 장대 양봉이 하나 둘 셋 네 개 튀면서 지금 주가 상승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내일부터 이렇게 호재 터트리면 또 원웨이로 쭉쭉쭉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상승 출발이니까 이 종목 여러분들 반드시 매수하셔야 되고요. 놓치신 분들은 진짜 땅을 치고 후회할 겁니다. 해당 종목 어떤 건지 궁금하시면 위에 있는 번호로 여러분 숫자 7, 럭키 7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종목 알려드릴 거고요. 딱 적어서 드릴 거예요. 근데 뭐다? 100% 무료로 알려드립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종목 받아보시고 체크하시고 공부하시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빠를수록 좋겠죠. 언제냐? 내일 바로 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거 라이브 방송이에요. 여러분들 실시간 호재 터졌기 때문에 방송 킨 겁니다. 여러분들 내일 25일이죠. 25일 되면은 그냥 장 시작하면은 바로 매수하셔야 됩니다. 승부수 던졌기 때문에 이제 이거 출발하게 되면 여러분들 사기 좀 그렇죠. 끝났다는 겁니다. 이거 출발하기 전에 여러분들 빨리 타자. 열차 출발하기 전에 빨리 타자. 근데 이제 티켓, 무료 티켓 제가 지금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부자 될 수 있는 무료 티켓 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종목 여러분 매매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돈 벌고 부자 되시면 됩니다. 돈 좀 벌고 싶다. 지금 이 종목 어떤 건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은 위에 있는 번호 숫자 7 럭키 세븐 딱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지금 승부수 띄운 종목 어떤 건지, 그리고 또 우리가 뭐 사야 되는 또 필요한 거 뭐가 있는지 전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숫자 7이라고 딱 보내시면 제가 답장을 드릴 겁니다. 그러면 제가 알려드린 종목 여러분들 매매하시면 여러분들 진짜 5배 10배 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오늘만 해도 이렇게 200분 정도 문자 보내셔서 숫자 7 이렇게 딱 적어 주셨습니다. 제가 지금 종목 딱 이렇게 적어서 답장 보내드렸어요. 자, 제가 알려드리는 오늘의 추천 종목 여러분들 반드시 오늘도 말고 내일 딱 25일날, 왜냐면 이게 지금 라이브니까 진앙방송 아닙니다. 실시간 호재 터졌기 때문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 킨 거다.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숫자 7 보내셔가지고 제가 오늘 추천드린 종목 공부하시고 체크하셔서 뭐 매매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 돈 벌고 부자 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24일 화요일 지금 긴급 방송이니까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문자 오는 대로 전부 다 답장 드릴 겁니다. 지금 답장 받아보시고 어떤 종목인지 딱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 체크하고 공부하고 매매 들어가시면 돼요. 그러면 돈 벌고 부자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꼭 해주시고 따봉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여러분들 100% 무료입니다. 한 푼도 안 받습니다. 여러분들 무조건 100% 무료니까 숫자 7 문자 보내셔서 제가 오늘 찾아온 추천 종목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돈 벌어 가시면 됩니다. 어제도 올랐고 오늘도 올랐고 내일도 아마 오를 겁니다. 오르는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문자 보내시고 해당 종목으로 돈 벌고 부자 되세요. 여러분들 제가 너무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님들 오늘도 정말 사랑하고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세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